아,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아, 아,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또 이 예배를 또 기뻐하시고 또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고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본문 육 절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곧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설날은 추석과 함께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명절이죠. 설날 때가 되면 한 차례 민족의 대이동이 일어납니다. 대부분의 국민이 각각 고향을 찾아가느라고 바쁩니다. 보통 때는 서너 시간이면 가던 길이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아니면 하루 종일 걸리기까지 합니다. 고속도로들은 거대한 주차장으로 변하기도 하죠. 그래서 고향 가는 길은 힘들고 또 고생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고 가는 길이 너무 힘들다고 해서 시골을 또 고향을 다시는 찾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생할 것을 알면서도 해마다 반복해서 찾아가는 곳이 고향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많이 걸리고 운전하기 힘들어도 즐겁고 행복하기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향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고 또 부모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멀리 떨어져 살던 가족들, 친척들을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갈 고향이 없는 분들이나 찾아뵐 부모님이 안 계신 분들이 참으로 쓸쓸하고 또 안타까운 그런 분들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이번 설 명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고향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갈 수 있는 시골이 있고 고향이 있고 찾아뵐 부모님이 계시는데도 갈 수가 없다는 것은 우리를 씁쓸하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지상에서의 부모님이나 또 고향 말고 또 다른 아버지와 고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영원한 고향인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는 안 됩니다. 그 누구도 부모 없이 스스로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없듯이 모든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에게 생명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는 그 하나님의 창조적 생명을 전하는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십니다. 또한 천국은 우리 모두가 가야 할 영원한 우리의 참된 고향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지내는 것처럼 불쌍한 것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야 할 길은 천국길입니다. 혹 지상의 고향은 못 가더라도 이 하늘의 고향은 반드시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영원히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무서운 벌을 받으면서 사느냐 하는 문제가 걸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사는 영원한 천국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신 곳으로 가는 길을 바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로 가는 길은 딱 하나뿐입니다. 그 길을 찾고 그 길로만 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천국에서 영원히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의 궁극적인 고향인 천국으로 가는 길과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가는 길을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즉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길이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이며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곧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라, 예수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일 절, 이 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집은 아주 큰 집입니다. 부잣집입니다. 먹을 것도 많고 일꾼도 많은 집입니다. 모든 것이 풍요로운 집입니다. 다툴 일이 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집입니다. 평화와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집입니다. 그곳이 하나님 아버지의 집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집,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고향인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것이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청소 여러분, 이번 설, 설 명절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한 그런 설 명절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 땅의 고향 말고 하늘의 고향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하늘의 고향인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는 그곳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믿지 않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또 부모님이나 형제, 친척들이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그 영원한 우리의 고향, 천국으로 함께 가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더욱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지상의 고향 외에 우리의 영원한 참된 고향이 저 하늘나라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우리가 찾아뵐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마음에 영접함으로 우리 모든 청소년들이 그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천국에 계신 하나님을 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직까지 믿지 않고 있는 우리 모든 친척들, 또 형제들, 부모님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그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설 명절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즐겁고 복된 그런 명절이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